이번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님.
네.
지금 구설도 많고 논란도 많은데 문재인 전 대통령님이 죄인이 될 것인가?
네.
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앞으로?
앞으로요? 근데요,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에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. 윤석열 정부가 잘못한 것 같아요.
오, 왜?
제가 옛날에 점 봤을 때요. <laughs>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통령인 시절에 청와대에 도둑놈이 있다고 이렇게 점을 봤거든요. 근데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재명을 자꾸 건드렸잖아요. 근데 그때 내가 점을 볼 때 칼끝은 문재인이라 그랬어. 근데 너무 이재명을 가지고 이 시간을 너무 길게 끈 것 같아.
음.
근데 이재명이 아니고 바로 문재인을 건드렸더라면 모르겠지만 이게 한번 걸치고 이제 거의 임기가 끝나가는 시기에 지금 문재인을 건드렸잖아요.
2년 남지 않았나? 이제 1년 반에서 2년?
그래도 그래서 제가 모르겠어요. 제가 볼 때는 감옥 안 가요.
아, 문재인 전 대통령?
네, 감옥 안 가요. 네, 감옥 안 가요.
오,
아, 자기는 뭐 그렇게 떳떳해 솔직히? 어? 그리고 지금 세월이라는 게 얼마나 지금 임기가 끝나고 시간이 지났어. 증거 인멸이라는 걸 해도 벌써 했겠다. 어? 맞아, 아니요. 고개만 끄덕거리지 말고. 잘못한 것 같아요.
잘못했다.
예.
잘못 건드렸다.
이재명을 너무 시간을 길게 끌었어요. 예. 정말 건드려야 될 사람은 저는 솔직히 문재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중간에 이 사람 너무 오래 건드려 이거 해서 제가 볼 때는 감옥에 가는 거는 지금 당장 보이지는 않는데 근데 모르겠어. 나는 뭔가 조금 구린 거는 맞아.